금일 소개시켜드릴 차량 옆에 보이는 벤츠사의 E클래스 이삼백, 벤츠 E클래스 이삼백 차량 소개시켜드릴게요. 앞서서 프로필 보셨겠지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해당 차량 벤츠사의 E클래스 삼백, E클래스 삼백 아방가르드 스포츠팩 등급이고요. 벤츠의 E클래스 사 세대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차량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 이천십삼 년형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현재 토탈 칠만 팔천 킬로미터, 약 일 년에 만 킬로미터도 주행을 못한 적정 주행보다는 좀 덜 탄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해당 차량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외관상 안에 주요 골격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 해당 차량 오일유, 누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이 아주 퍼펙트하게 관리가 되던 차량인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차량 영상 보고 오셔서 구매하실 경우 차량 대금만 천구백팔십, 천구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캐치, 도어 캐치 옵션 들어가고요. 운전석, 조수석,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전동 접이식, 전동 조절식, 락폴딩 사이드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후방 리어 안개등, 풋 브레이크 방식 채택하여 사용하는 foot parking brake, 전동 핸들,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투 채널, 순정 버튼 시동, 스마트키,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사제 전방 카메라, 순정 오디오, 블루투스 기능 포함이고요. 전 후방 센서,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순정 full auto dual 에어컨 자리하고 있습니다. 운행 변속 모드, 순정 디아이에스, 콘솔 박스 수납 공간, 순정 선루프, 열리거나 닫힐 때 레일이나 모터에 잡소리와 특이사항 전혀 없이 아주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틸팅 기능까지 완벽히 작동되는 모습 보셨을 겁니다. 시트 상태 찢어지거나 째진 거 없이 약간의 주름은 있고요. 관리 상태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또한 정말 양호하고 찢어지거나 째지거나 터진 거 없이 정말 A급 상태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유부장과 함께 벤츠사의 사 세대 E클래스 모델 같이 리뷰 한번 해봤고요. 해당 차량 장점이라면 앞에 범퍼 그리고 옆에 사이드 스텝을 에이엠지 걸로 변경을 해놨다. 그게 장점일 수 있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용도 변경 이력이라고 하죠. 렌트리스 영업용 이력 없는 개인이 타던 차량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적정 주행보다는 조금 덜 탄 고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이 차량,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없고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해당 차량 이천만 원도 안 하는 금액인 천구백팔십만 원에 구매 가능하시니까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추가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리뷰드리는 매물 이외에도 다른 매물도 수배 요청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가 리뷰드리는 모든 차량은 전국 탁송거래 전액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전국 비대면 탁송거래 전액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마지막으로 대차거래, 판매하면서 구매하시는 대차거래와 폐차 대행 업무까지 같이 봐드리고 있으니까 중고차 관련된 업무는 저 유부장한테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이웨이 중고차 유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